상속과 증여, 재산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조금이라도 세금을 줄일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이번 사례와 같이 아파트 두 채를 가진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를 예상해 보셔야 됩니다. 일단 상속세와 증여세는 같은 누진세율의 구조를 가지는데요. 일억 이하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의 상속세 또는 증여세가 부과되고 일억을 초과하고 오억 원 이하의 재산에 대해서는 천만 원 플러스 일억 원을 초과한 금액의 이십 퍼센트가 부과되며 오억 원을 초과하고 십억 원 이하인 재산에 대해서는 구천만 원 플러스 오억 원을 초과한 재산의 삼십 퍼센트가 부과되며 십억 원을 초과하고 삼십억 이하인 재산에 대해서는 이억 사천만 원 플러스 십억을 초과한 재산에 대하여 사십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되고 마지막으로 삼십억 이상의 재산에 대해서는 십억 사천만 원 플러스 삼십억을 초과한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세금으로 부과됩니다. 이 생각보다 많은 세금에 놀라실 수 있는데요. 아파트 두 채를 재산으로 가지고 계시다면 이러한 증여와 상속에 대해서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 가격을 봐야 된다는 이유는 상속은 상속 개시 시, 즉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가 기준이 됩니다. 이에 반해 증여는 증여 시점, 증여를 하는 그 당시가 판단의 기준이 되는데요. 만약 아파트 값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증여를 하는 것이 이후 상속을 하는 것보다 과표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에 반해서 만약 아파트 값이 동일하게 유지되거나 오히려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신다면 지금 증여하시는 것보다는 상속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상속과 증여에 있어서 공제 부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. 증여의 경우에는 십 년을 한도로 배우자의 경우 육억, 성인 자녀의 경우 오천만 원을 한도로 공제를 받을 수 있지만 상속의 경우에는 배우자 공제는 오억 또는 삼십억을 한도로 상속받은 재산이 공제가 되며 그 외에 일괄 공제로 오억을 받을 수 있고 기타 자녀들의 경우 동거주택 상속공제나 금융재산 상속공제 등을 통하여 다양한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비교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자녀들에게 증여하는 경우 자녀들은 성인 자녀라 하더라도 한 명당 오천만 원씩밖에 공제를 받지 못하지만 상속을 하는 경우 배우자 공제를 제외한다 하더라도 일괄 공제 오억 원과 그 외 요건을 갖춘다면 동거주택 상속공제나 금융재산 상속공제를 통하여 더 많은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증여와 상속을 적절히 섞어 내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시는 것이 좋은데요. 이러한 증여를 함에 있어서도 부담부 증여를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증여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부담부 증여란 단순하게 아파트를 넘기는 것이 아니라 아파트의 전세 보증금이나 근저당 등 채무를 자녀가 부담하도록 함으로써 증여의 기준이 되는 가액을 낮추는 것을 얘기하고요. 이렇게 한다면 조금이라도 증여세를 낮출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생전에 증여를 한다고 하더라도 만약 증여 이후 십 년 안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면 그 증여한 재산은 상속 재산에 포함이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상속 재산의 과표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증여의 시기, 증여 금액, 상속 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여부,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 등을 예측하여 증여와 상속을 적절히 섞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